오늘은 부부 동반 소풍날. 주변엔 금손 정말 많죠.
에?
이게 진짜 진우 엄마가 한 거야?
어, 서영 엄마도 이렇게 잘 만든다니까?
오, 대박.
나도 질 수 없어.
그렇지. 질 수 없어. 파이팅!
소풍하면 역시 김밥이죠.
잘 말아줘, 잘 말아줘.
아, 그런데 꼭 저렇게 터진다니까요. 김밥 썰 때도
아, 왜 자꾸 터지는 거야? 어머나,
이런 이런 처참합니다.
김밥 터졌다. 아.
터졌다! 폭탄아 터져! 아우.
재밌어? 재밌냐고.
어이, 깜짝이야.
아, 내 속이 터진다, 정말 내 속이.
아우, 저걸 다 어떡하죠?
아, 소풍김밥 만들기 어려운 줄 몰랐네.
아, 우리 차라리 비빔밥 해먹자, 이거. 어? 비빔밥.
아이, 아무리 그래도 소풍인데 무슨 비빔밥이야. 김밥 해야지.
그런가?
음, 김밥 안 터지게 만드는 재주 없나?
아! 우리한테 그게 있잖아, 여보.
어? 이거야, 이거.
자, 이제 등장하나요?
안녕하세요. 김밥을 잘 안 터지게 만들어줄 재주꾼 조현수입니다.
지금까지 싼 김밥만 수천만 줄이 넘는다는 십 년차 김밥집 사장님.
가자!
누구보다 김밥에 진심이라는 재주꾼. 과연 어떤 방법으로 김밥 싸다 터진 속을 채워줄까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정말요?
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네?
오,
평소대로 김밥을 말아보는 아내. 아유 아유, 또 터져버리는데요. 아무리 열심히 싸도 터지는 김밥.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이 통 안에 있습니다. 김밥 잘 싸기의 핵심 바로 김입니다.
김을 한 장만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 특별히 두 장을 사용할 거예요. 한쪽에는 밥, 한쪽에는 재료를 넣는 거예요.
김 두 장을 활용해 밥과 속재료를 따로따로 싸는 방법인데요. 한쪽에는 밥을 고르게 펼쳐주고 다른 한쪽에는 속재료를 꼼꼼하게 채워 말면 됩니다.
이렇게 만 속재료를 밥 위에 올려주는 거예요.
그대로 올려요?
네.
김으로 속재료를 싸서 올린 다음 감싸듯이 한 번에 말면 끝! 정말 터지지 않고 매끈하게 말아졌네요.
이 야채를 말아서 넣었기 때문에 재료가 밀리지 않을 뿐더러 모양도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재료들이 알아서 뭉쳐 있어요.
이야. 네.
김밥이 훨씬 단단해져 쉽게 터지지 않는 원리라고 합니다. 이번엔 김을 잘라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사 등분을 내주시면 돼요.
사 등분?
오.
김을 X자로 놔서 조금 더 안 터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김을 활용한 두 번째 방법. 김 한 장을 잘 펼쳐서 깔고 그 위에 사 등분한 김 두 장을 X자로 깔아줍니다. 그 다음 일반 김밥을 싸는 방법과 똑같이 밥과 재료를 얹어서 말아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X자로 깔아준 김이 지지대 역할을 해서 김밥이 쉽게 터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와, 파도도 치네, 김밥이.
와. 엄청 쫀쫀해요.
특별한 기술 없이 김을 잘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터진 것 없이 김밥 싸기 성공입니다. 또 다른 고민, 김밥을 잘 말긴 했는데 유독 썰 때 터지는 분들 많으시죠? 김도 찢어지고 재료도 탈출하는 분들을 위한 비장의 무기.
이번에는 김을 사용하지 않아요.
어?
바로 이 랩을 활용합니다.
랩이요? 우선 랩을 평평하게 펼쳐 바닥에 깔고 밥 위에 김을 깔고 일반 김밥 싸듯 김 위로 속재료를 차곡차곡 올립니다. 그리고 랩을 함께 돌돌 말기만 하면 되는데요. 랩으로 잘 말아진 김밥 어떻게 하면 안 터지고 잘 썰 수 있을까요?
이렇게 랩을 감싸서 자르면 잘 터지지 않죠.
이렇게 랩을 사용하면 썰 때도 마찰이 생겨 김이 미끄러지면서 김밥이 터지는 상황을 막을 수 있답니다. 좀 번거로울 수 있지만요. 그래도 터진 곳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김밥 완성!
이건 저만의 팁인데 칼질을 할 때 여기 아래 보시면은 김과 김이 만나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김의 마지막 부분이 김밥에 잘 붙어 있어야 쉽게 터지지 않는 건 기본이고요. 이 부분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써는 사람을 향하게 하고 썰면은 또 김밥이 그렇게 풀리지 않습니다.
또한 김밥을 썰 때는 부드럽게 밀어내듯 썰어주는 게 포인트라고요.
이렇게 써시면은 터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안 썰은 김밥이죠, 이게.
아, 저리 치워.
<laughs> 와, 너무 비교돼요.
써는 방법으로도 확연한 차이 보이시나요?
김밥이 자주 쉬더라고요. 좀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이 재료 손질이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쉽게 상하는 김밥 오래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김밥 속재료 조리법인데요. 밑간을 하거나 열을 가해 충분히 볶고요. 그 다음 재료에 남아있는 수분과 열을 제거하는 게 중요합니다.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은 습도와 온도가 높으면 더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환경을 반드시 차단해야 돼요.
자연 건조를 시키는 게 가장 좋지만 시간이 없다면 선풍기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바로 이 참기름입니다. 김밥에 참기름을 골고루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김밥이 쉽게 상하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참기름은 고소해지라고 바르는 거 아니에요?
참기름을 바르면 산소를 차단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호기성 세균의 번식을 막을 수가 있어요.
김밥을 쉽게 상하지 않게 하는 세 번째 방법은 단촛물인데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식초에 설탕과 소금을 일정한 비율로 넣은 다음 잘 섞어주면 됩니다. 단촛물엔 살균 효과가 있어 음식을 빨리 상하게 하는 세균을 차단한다고 합니다.
칼에다가 단촛물을 바르면 어, 미생물의 어떤 번식이라든지 부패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단촛물이 묻은 칼을 사용해 김밥을 썰면 김밥 단면에 단촛물이 닿아 부패를 막는 원리라고요.
그럼 김밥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좋습니다.
오, 기대할게요.
남은 재료들을 따로따로 작은 김에다가 올려 꼼꼼하게 싸기 시작하는 재주꾼. 과연 어떤 김밥이 완성될까요? 김으로 싼 재료들을 밥 위에 층층이 쌓아 올려맙니다. 그리고 천천히 펼쳐지는 단면. 우와, 색깔도 알록달록 다양한 꽃 모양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와, 진짜 예뻐요.
어, 나도 이제 옆집 엄마들한테 자랑해야지.
터진 김밥은 이제 안녕. 노하우만 알면 싸기 쉬운 김밥 도시락과 함께 소풍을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